안녕하세요, Haeyong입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제품은 국내 브랜드 앱코에서 최초로 나온 무선 게이밍 마우스 리플렉스입니다. 앱코 브랜드는 사실 워낙 가성비 제품이 많은 곳으로 유명한데 가격은 현재 69,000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이마트 전지점에서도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유명한 게이밍 프리미엄 브랜드 무선 마우스 가격 기준으로 봤을 때는 완전 프리미엄보다는 가성비에 가까운 중급 프리미엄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제품 패키지에도 신경을 꽤 쓴 듯한 느낌이 들고 패키지 자체는 상당히 고급스럽게 제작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럼 구성품이랑 제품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구성품은 보증서와 설명서, 그리고 AA 사이즈 건전지, AAA 사이즈 건전지 케이스, 그 다음에 USB 연장 케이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1.5m USB 연장 케이블이 들어있다는 점인데, 기본적으로 최대 10m까지 무선 사용 범위를 지원하지만 무선 마우스의 경우에는 보통 블루투스 또는 2.4GHz의 무선 연결 방식을 사용하는데, 이 주파수를 사용하다 보니 주파수 간섭이 생길 수 있고 멀어질수록 신호 끊김 현상이 생길 수 있어서 연장 케이블을 통해서 마우스와의 거리를 좁힐 수 있도록 배려를 한 것 같습니다. 다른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A3 사이즈 건전지를 넣을 수 있는 케이스가 보입니다. 이건 쉽게 A3 사이즈 건전지를 A2 사이즈로 변환시키는 케이스인데, 이것 또한 연장 케이블처럼 굳이 없어도 크게 지장은 없지만 사용자의 편의를 생각해서 아까 연장 케이블도 그렇고 꽤나 세심한 부분까지 배려한 부분이 마음에 드네요. 이게 건전지를 단순하게 체인지해서 착용한다는 의미 외에도 무게에 민감한 분들은 여기 안쪽에 3.5g의 무게추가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조금이라도 가볍게 사용을 하고 싶다면 이 건전지 케이스를 활용을 하면 되겠죠. 현재 전세계 게이머들에게 가장 인정받고 있는 현존 최고의 센서가 PMW3389 센서인데, 이 제품에 탑재된 PMW3335는 PMW3389보다 최대 가속도 10 정도 떨어지는 것을 제외하고는 동일한 스펙의 전력 효율은 10배 이상 높였다고 합니다. 전력 효율은 무선 마우스의 경우에는 배터리 소모에 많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줘서 큰 강점으로 다가올 수 있는 부분이고요. 또한 최대 1000Hz의 4단계 폴링 레이트를 지원하며 옴론사 스위치를 사용하여 최대 5천만 회 클릭 수명이 보장된 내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무광 러버 코팅으로 되어 있고, 원래 러버 코팅이 부드러운 촉감인데 이 제품은 조금 까칠까칠한 느낌입니다. 그렇다고 크게 이상하거나 불편하진 않고요. 그래서 그런지 오히려 일반적인 러버 코팅보다는 땀이 나도 좀 더 미끄럼 방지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하단은 크롬 라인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제 알루미늄이 사용된 건 아니고 플라스틱 재질입니다. 디자인적으로 아마 포인트만 준 것 같아요.
버튼 클릭감은 옴론사 스위치가 사용된 만큼 당연히 클릭감은 좋은 편이고요. 눌렀을 때 스프링 소리나 제품 유격이나 이런 부분은 없었고 휠 또한 적당히 스냅이 걸리면서 잘 돌아갑니다. 추가로 클릭 소리를 좀 자세히 들어봤는데 기존 제가 사용하던 마우스보다 조금 경쾌한 소리가 많이 나는 것 같고 클릭 압력도 평소 제가 눌렀던 압력보다 조금 더 세게 눌러야 눌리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측면은 이렇게 빗살 무늬가 들어가 있는데 플라스틱 재질이 막 엄청 고급스러운 플라스틱 느낌이 나는 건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평범한 플라스틱 퀄리티입니다. 그리고 측면에 버튼 2개, 최소 800에서 16,000 DPI까지 8단계 조절이 가능한 DPI 버튼, 엉덩이 쪽은 이렇게 RGB LED 라인이 가볍게 들어가 있고 모두 전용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광량은 솔직히 조금 약한 편이긴 하네요. 여기 DPI 버튼도 휠 사용 시 간섭이 되지 않도록 공간도 살짝 떨어져 있고 플랫하게 배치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특히 이 LED는 아래 바닥에 있는 버튼을 통해서 쉽게 on, off 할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마우스로 작동할 경우에는 LED가 꺼지고 마우스로 사용 안 할 경우에는 LED가 켜집니다. 이건 아마 실제 마우스 사용 시 손바닥으로 LED 부분을 많이 가릴 수 있기 때문에 불필요한 상황에서는 LED를 끄도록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10분 정도 장시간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 마우스 상태가 수면 상태로 전환이 됩니다. 무선 마우스이기 때문에 LED의 영향으로 사용시간도 아마 궁금하실 텐데 LED를 켰을 때는 약 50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고 껐을 때는 약 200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닥면에 버튼 3개가 있는데 이쪽은 report rate control 버튼이고 가운데는 전원 버튼, 우측은 LED on off 버튼입니다. 대칭형이라 그런지 잡았을 때 그립감은 정말 진짜 편했어요. 기존에 제가 커세어 아이언클로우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그건 손바닥이 꽉 차는 느낌이었고 이거는 손바닥이 살짝 뜨는 적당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게이밍 마우스로서 사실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기능들은 대부분 갖췄고 앱코에서 이 정도 가격으로 이만한 성능을 가진 마우스가 나왔다는 게 충분히 칭찬할 만합니다. 특히 측면 플라스틱 재질 빼고는 그립감이나 마감 또한 너무 좋았고요. 물론 개인적으로는 제품 디자인이나 재질 그리고 화려한 gaming RGB 감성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가격적인 부분을 감안했을 때 충분히 만족할 만한 가성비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